핫 썸머. 가성비 하면 알리 익스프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운드리스 보야지 남성용 티타늄 플라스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하이킹이나 캠핑 여행 중에 술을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99.8% 티타늄 소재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튼튼하죠. 뚜껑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어 잃어버릴 걱정이 없고 실리콘 실링 링이 누출을 방지해줘요. 또한 편리한 크기로 배낭이나 주머니에도 딱 맞게 들어가요. 이 제품은 맥주나 위스키의 맛을 즐기기에도 좋고 국제활동이나 캠핑에 최적인 제품이에요. 만약 야외활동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션마이의 자동차 화장실 버킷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여행이나 캠핑 중에 필요한 강력한 베어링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휴대하기 편리하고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화장실 버킷은 여행 중에 비상상황에 대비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 션마이 브랜드의 제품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 화장실이 필요한 순간 이 제품이 있다면 여행이 더욱 편안해질 거예요. 여행을 좋아하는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션마이의 자동차 화장실 버킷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차량용 블루투스 FM 송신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작고 절묘한 디자인으로 사용하기 편하고 운전을 더욱 낭만적으로 만들어주는 화려한 분위기의 조명이 돋보이죠. 블루투스와 U-디스크 오디오 연결이 가능하며 최대 32G까지 지원해요. 또한 전원 끄기 메모리 재생 기능도 지원해서 편리하답니다. ABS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USB 충전이 가능한 22.5W 어댑터로 고속 충전이 가능해요. 차량에서 음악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